안녕하세요. 행정사합동사무소 정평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법인의 조직 변경에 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이제 법인을 운영을 하시다가 특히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이제 조직 형태를 이제 변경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에, 그에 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특히 이제 어, 어, 그 상법상 영리법인들이 있잖아요. 뭐 주식회사나 뭐 한명회사 합자회사 뭐 이런 회사들이거나 아니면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라 가지고 설립된 어떤 협동조합들, 이런 법인들을 어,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이제 바꿔서 이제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혜택이나 이런 부분들, 어, 그다음에 이제 지정기부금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일반 회사들은 이제 지정기부금 이제 발행이 안 되니까 여러 가지 후원 받거나 이렇게 해서 어, 그분들한테 이제 지정기부금으로 이제 어, 영수증을 해주거나 이런 거를 하려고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을 뭐 이렇게 설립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그에 관해서 오늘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협동조합 기본법이나 또는 이제 민법에 따라서 이제 설립된 어떤 비영리 이제 사단법인이나 이제 상법상 이제 회사들이 조직을 변경할 때 어, 이제 가능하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려면은 먼저 전 법인의 이제 구성원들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총회 결의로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이제 변경이 예, 가능할수록 이제 결의를, 총회 결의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이제 다만 이제 민법에 따라서 설립된 이제 비영리 사단법인이나 이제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에 따라 설립된 이제 소비자 이제 생협 등 이런 것, 이런 법인들은 이제 구성원이 이백 명을 이제 초과하는 경우에는 구성원 삼분의 이 이상의 어떤 동의에 따라서 총회의 결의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어떤 조직 변경이 이제 가능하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총회, 총회를 이제 결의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정관에 관한 내용들, 정관 이제 심사권이라든가 출자금에 관한 것들, 이제 출자금은 변경 전 어떤 법인의 현존하는 순자산보다 더 많은 금액을, 어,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조합으로, 어, 출자하는 거는 이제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같이, 어, 총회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조직 변경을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총회 전에 이제 준비할 몇 가지 이제 사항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재무제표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재무제표는 이제 순재산액을 확정하기 위해서 이제 재무제표를 이제 작성하는 시기를 정해야 되는데, 이 작성 시기는 언제냐? 바로 조직 변경 총회 공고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관안을 마련을 해야 되고요. 정관안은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표준 정관을 기본으로 삼아가지고 그에 맞게 이제 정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출자금인 것 같아요. 출자금 같은 경우에는 출자금 총액을 그냥 결정을 해야 되는데, 출자금 이제 총액은 어떤 기존 법인의 어떤 순자산액을 초과할 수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부분은 이제 출자금 이제 총액은 조직 변경 이제 총회에서 확정해서 이제 의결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식회사나 협동조합은 어떤 기존 법인에서 순자산액을 이제 초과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구성원 간의 이제 합의를 통해서, 어, 출자 자수를 이제 배분을 하셔야 되십니다. 이 부분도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좀 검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기존에 있었던 어떤 그 지분을 조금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분 정리는 이제 신고 또는 인가 신청 전까지 이제 완료해야 되고요. 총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거나, 어, 보고해야 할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조직변경 총회 공고일까지 완료를 해주셔야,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들 조금 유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회사들은 어떤 부채들이 있잖아요. 부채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하셔야 되시고, 또 이제 회사들이 이제 사채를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어, 사채를 이제 회사가 다 정리를 하셔서, 어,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사채는 이제 보통 이제 주식회사만 이제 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사채를 발행하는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협동조합으로 이제 조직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사채 상환 절차가 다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조금 유념해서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설립 최소 이제 기준이 있는데, 어, 사회적 협동조합에는 이제 최소 이제 오 인 이상의 어떤 발기인이 있어야 되는 부분 좀, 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변경 전에 이제 주식회사의 주주의 수가 오 인 미만일 경우에는 제삼자 배정 방식의 어떤 신주 발행 등을 통해서 주주의 수가 오 인 이상이 되도록 이제 하셔야 된다는 부분도 조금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이제 전환하시는 회사 형태가 주식회사를 하다가 하시는 경우도 이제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총회일 이 주 전까지는, 전에는 서면으로 이제 회의 일자라든가 총회 장소, 회의의 목적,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재한 이제 내용을 통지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내용 증명을 해서 만들어서 이제 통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주의 동의를 받아서 이제 전자문서로 통지 발송도 이제 가능하다는 부분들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총회 소집 공고문에 대한 내용들은 뭐 총회 장소, 일시 장소 이런 거 기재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의견 안건들 이런 것들 다, 어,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밖에 여러 사항들인데 그거는 이제 생략하고 좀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회를 개최해야 된다는 부분들, 이제 총회를 이제 개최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서면 결의도 가능한데요. 법인마다 이제 서면 결의가 이제 허용 여부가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어, 특히 이제 주식회사, 유한회사나 이제, 어, 유한책임회사, 이제 민법상 이제 사단법인 같은 경우는 허용이 되지만은 협동조합은 이제 불허하다는 부분들 같이 이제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전에 회사의 어떤 그 채권자들이 있잖아요. 이제 우리 회사가 이제 채무자이면 그 매출 채권이나 이런 부분에서 채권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채권자 보호 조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채권자 보호 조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변경 전에 이제 법인 등의 채권자에게 총회를 통해서 협동조합으로 전환이 이 결의되었음을 이제 알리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가 이의가 있을 때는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제 협동조합으로 조직 변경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미리 좀 예비하는, 준비하시는 방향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자 보호 절차를, 절차를 이제 이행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조직 변경 결의가 있은 날로부터 십사 일 내에 법인의 채권자들에게 조직 변경에 이의가 있으면은 일정한 기간 동안 보통 이제 삼십 일 이상 내에 이를 이제 제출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고를 하셔서 알려주셔야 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존 법인들이 이제 알고 있는 채권자에 대해서는 조직 변경에 이제 이의가 있으면 일정한 기간 내에 이제, 어, 이의를 제출할 것을 이제 따로 서면으로 이제 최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채권자, 어, 보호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조직 변경 이제 그러면 이제 인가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주무부처에다가 이제 인가 신청을 하는 겁니다. 서류가 다 준비가 되게 되면 주무부처가 이제 인가에 대한 주무부처는 이제 많겠죠. 뭐 예를 들면 좀 농림축산식품부, 문화관광부, 행정자치부, 법무부, 보건복지부 다양할 겁니다. 이런 부처에다가 이제, 이제 각 목적에 따라 이제 접수를 하는데, 근데 특색은 어, 다른 법인 설립 같은 경우는 해당 주무부처에서 다 인가 내고 이렇게 하고 검토까지 다 하는데, 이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해당 예를 들면 농림축산부에다가 접수를 했다. 그리고 농림축산부에서 접수를 해서 실질적으로 검토하는 거는 사회적 기업 인증원에서 모든 절차를 이제 심리하고 뭐 검토하고 합니다. 요건들을. 거기에서 그 어느 정도 다 검토가 이루어지고 나서 그거를 이제 해당 부서로 보내죠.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농림축산부로 보내면 농림축산부에서는 그쪽에서 검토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어, 법인의 사업의 적정성이나 이런 걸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인가를 내주는 이제 방법으로 진행된다는 부분들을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 차적으로는 접수를 하게 되게 되면은 주무부서에서 모든 걸 검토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형식적인 요건이나 기본적인 요건들은 사회적 기업 인증원에서 일 차적으로 검토가 끝나면 이후에는 해당 주무부처에서 어, 다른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심사를 한다라는 부분 절차적으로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주식회사 등을 이제 법인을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을 할 때 절차나 어떤 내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큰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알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을 이제 설립을 하시는데 아마 많이 도움이 됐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을 갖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